9월 23일 맥체인 짧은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 사무엘하 19장, 고린도후서 12장, 에스겔 26장, 시편 74편입니다. 오늘은 한 마음으로 라는 제목으로 짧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사무엘하 19장에는 두 마음을 품은 사람들이 나옵니다. 먼저는 요압입니다. 왕이 아들 압살롬을 죽이지 말라고 했지만 요압은 주저하지 않고 왕의 아들을 죽입니다. 아들을 위해 슬퍼하는 왕을 찾아가서 애곡을 그치고 전쟁의 승리자들을 위해 앞에 나서라 요구합니다. 요압은 다윗 왕을 섬기는 듯 하지만 결국 자신의 욕망을 채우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전에 아브넬을 죽일 때도 압살롬을 죽일 때도 결국 다윗은 솔로몬의 왕위를 넘길 때에 이 요압을 처리하도록 명령합니다. 두 번째 사람은 시바입니다. 시바가 왜 도망가는 다윗과 함께 했는지는 명확하지 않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판세를 읽을 줄 아는 시바가 다윗이 결국 승리할 것이라는 예측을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므비보셋의 안부를 묻는 다윗에게 시바는 그의 주인 므비보셋을 험담합니다. 아마도 자신이 잠깐 소유했던 사울의 땅들을 므비보셋에게 넘긴 것이 아까웠던 것 같습니다. 또 한 명은 시므이입니다. 도망가는 다윗을 저주했던 시므이는 황궁하는 다윗 앞에서 자신의 생명을 보존해 줄 것을 요구하지요. 너무나도 가벼운 사람입니다. 자신이 섬기는 사울의 명예를 걸고 저주했다면 그 명예 앞에 당당했어야 하는데 전혀 그러지 못한 비열한 인간입니다. 이들과는 반대로 한 마음을 품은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바로 므비보셋이죠. 시바의 속임으로 인해 다윗과 함께 떠나지는 못했지만 안부를 묻는 다윗 앞에서 그의 진심을 전했습니다. 다윗에게 받은 은혜를 저버리지 않는 한 마음으로 섬겼던 사람입니다. 또 한 사람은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처음부터 압살롬의 생명을 아꼈습니다. 대적으로 전쟁을 치러야 했지만 여전히 그의 생명이 보존되기를 바랐습니다. 압살롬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목 놓아 우는 다윗의 모습은 요압의 관점이 아니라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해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악한 자라도 회개하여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고 그 악한 자의 죽음을 안타까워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여러 상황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모든 상황 가운데 우리가 택할 한 가지는 오직 하나님의 마음이기를 바랍니다. 비록 나에게 칼을 됐지만 여전히 자녀를 사랑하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이 우리 안에도 긍휼과 용서로 온전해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한 한 마음으로 내 삶에도 은혜가 충만한 복된 그나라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